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통장에서 매달 돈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돈, 사실은 원래 여러분의 주머니로 들어와야 할 돈입니다. 어르신, 알고 계셨습니까? 그 돈을 지금도 놓치고 계십니다. 매달 몇만 원씩, 1년이면 몇백만 원이 그냥 허공으로 사라집니다. 더 안타까운 건 이게 남의 돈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의 몫입니다. 50년 넘게 일하고 세금 내고 가족 위해 살아오신 대가로 당연히 돌려받아야 할 돈입니다. 그런데 정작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지나칩니다. 심지어 바로 옆집 어르신은 매달 꼬박꼬박 받고 있는데 나만 모르고 있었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서울에 사는 박영자 어르신은 작년에 이런 제도를 처음 알게 되셨습니다. 그 전까지는 나는 해당이 안 될 거야 하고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연히 주민센터에 들렀다가 직원의 안내를 받고 신청했더니 정말로 통장에 돈이 들어오더랍니다. 한 달에 7만 원씩 1년이면 84만 원입니다. 박영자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동안 내가 괜히 손해보면서 살았구나 싶었어요. 이걸 왜 이제야 알았는지 모르겠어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받을 수 있는 숨겨진 지원금과 혜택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정부 지원제도, 주민센터에서도 잘 모르는 지역별 혜택까지 낱낱이 공개해 드릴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사는 방법을 앞으로도 계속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정보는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봐 주세요. 어르신, 혹시 효도수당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또는 장수수당이라고도 부릅니다. 이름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죠. 그런데 정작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알고 계신다면 벌써 신청하셨을 겁니다. 더 놀라운 건 같은 대한민국에 살고 있어도 내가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사시는 김정순 어르신은 올해 처음으로 효도수당을 받기 시작하셨습니다. 김 어르신은 네 세대가 한 집에 함께 살고 계십니다. 아들, 며느리, 손자까지요. 그래서 매달 7만 원씩을 받습니다. 한 달에 7만 원이면 별거 아닐 것 같지만 1년이면 84만 원입니다.
이 돈이 통장에 꼬박꼬박 들어오니까 마음이 든든하다고 하십니다.
우리 같은 사람한테는 이게 큰 돈이에요. 손자 간식도 사주고 제 건강식품도 사고요.
이런 효도수당이나 장수수당은 지역마다 이름도 다르고 금액도 다릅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 양주시는 4세대 이상이 함께 사는 가정에 연 1회 50만 원을 지급합니다. 인천광역시 동구는 4세대 이상 가정으로 3년 이상 거주한 경우 효도수당을 드립니다. 경상남도 거창군은 매달 10만 원씩을 지급하고요. 상주시에서는 세대수가 3세대 이상이더라도 만 85세 이상 어르신을 모시고 6달 이상 거주하면 월 5만 원씩을 드립니다. 1년이면 60만 원이죠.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이렇게 지역마다 지원금의 액수와 기준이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내가 어디에 살고 있느냐입니다. 서울에 사시면서 부산 제도를 신청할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본인의 주민등록상 주소지에서 시행하는 제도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 마포구에 사시는 분은 마포구에서 시행하는 제도를, 경기도 안산시에 사시는 분은 안산시에 해당하는 제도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기초생활수급자가 아니니까 해당이 안 될 거야 하고 미리 포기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기초수급자가 아니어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많습니다. 차상위계층, 일반 소득 어르신들도 충분히 신청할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료 납부액을 기준으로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험료를 적게 내고 계신 분이라면 대부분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혼자 사시는 어르신의 경우 건강보험료가 월 8만 원 이하라면 대부분 신청 가능합니다. 부부가 함께 사시는 경우는 월 13만 원 이하 정도면 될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지역마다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꼭 주민센터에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성남시에 사시는 박영희 어르신은 기초생활수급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자격이 된다고 해서 매달 4만 원씩 받고 계십니다. 박 어르신은 처음에 내가 이런 걸 받아도 되나? 하고 걱정하셨습니다. 그런데 주민센터에서 당연히 받으셔야 합니다라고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지금은 매달 들어오는 이 돈 덕분에 마음이 한결 편해졌다고 하십니다. 이사를 하신 분들은 꼭 새로운 동네의 제도를 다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주소지가 바뀌면 혜택도 달라지니까요. 그리고 본인이 몰라서 신청을 안 하면 아무도 대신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본인이 직접 알아보고 신청하셔야 합니다. 여름철엔 냉방비가 걱정이고 겨울엔 난방비가 부담되십니까? 이런 고민을 덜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에너지 바우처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낯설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현금이나 다름없는 혜택입니다. 전기요금과 가스요금을 줄여주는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최정자 어르신은 작년에 처음으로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하셨습니다. 그 전까지는 여름철 전기요금이 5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한 이후에는 2만 원만 내셨습니다. 실제로는 3만 원을 절약한 셈입니다. 겨울에는 난방비 지원도 별도로 받아서 난방비 부담도 훨씬 줄어들었습니다. 최 어르신은 이런 제도가 있는 줄 몰랐는데 진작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시면서 고마워하셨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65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일정 소득 이하분들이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 냉방비 지원과 겨울철 난방비 지원이 따로 있어서 계절마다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가구원 수와 사용 용도에 따라 다르지만 연간 수십만 원씩 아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제도의 장점은 신청 절차가 간단하다는 것입니다. 신분증과 통장 사본만 가지고 주민센터에 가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주민센터에서 에너지 바우처 담당자에게 저도 신청할 수 있나요? 하고 물어보면 건강보험료 납부액을 기준으로 자격 여부를 바로 확인해 줍니다. 기초생활수급자가 아니어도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라면 대부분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에너지 바우처는 전기요금뿐만 아니라 도시가스 요금이나 지역난방비도 줄여줍니다. 사용하는 에너지원에 따라 본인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기만 쓰는 분들은 전기요금에서, 가스를 쓰는 분들은 가스요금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제도의 가장 큰 특징은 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다는 점입니다. 보통 7월부터 9월 사이에 신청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내년까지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바로 신청 여부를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전국 어디서나 신청할 수 있지만 지원 금액과 기준은 지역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고 계신 지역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물어보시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고 싶은데 제가 받을 수 있나요?
이렇게 한마디만 하셔도 담당자가 친절하게 알려줄 겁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나 부부만 사시는 어르신들에게는 이 제도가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냉방비와 난방비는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비용이기 때문에 이런 지원을 받으면 생활비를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절약한 돈으로 건강식품을 사시거나 손주들 간식을 사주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르신들께서 직접 알아보시고 신청하셔야 합니다. 주변에 이런 제도를 모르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알려드리세요. 서로 도와가며 정보를 나누는 것이야말로 진짜 효도고 진짜 복지입니다. 혹시 길을 걷다가 넘어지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작은 사고가 큰 부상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고에도 돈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바로 시민안전보험 덕분입니다. 이 보험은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자동으로 가입시켜주는 제도입니다. 따로 돈을 내거나 신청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그 지역에 살고 있기만 하면 가입이 되는 보험입니다. 서울 마포구에 사는 이철수 어르신은 어느 날 아침 산책을 나가다가 인도에서 넘어지셨습니다. 손목을 다쳐서 병원에 가야 했는데 병원비가 걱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병원에서 시민안전보험이 있다고 알려주더랍니다. 신청을 해봤더니 정말로 30만 원의 치료비를 받으셨습니다. 본인은 이런 보험이 있는 줄도 몰랐는데 덕분에 치료비 부담을 덜 수 있었다고 하십니다. 시민안전보험은 어르신들께 특히 유용한 제도입니다. 길을 걷다가 넘어졌을 때, 자전거를 타다가 다쳤을 때, 교통사고가 났을 때, 심지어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까지 보장해주는 곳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치료비뿐 아니라 위로금까지 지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따로 가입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각 지자체가 주민들을 위해 자동으로 가입해 놓은 보험입니다. 그래서 신청은 사고가 발생한 후에 하면 됩니다. 사고가 나면 병원에서 진단서를 받고 주민센터나 보험사에 신청하면 됩니다. 보통 30일 안에 신청하면 되는데 이 부분은 지역마다 다를 수 있으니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자체마다 보장 범위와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살고 계신 곳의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지역도 시민안전보험이 있나요? 하고 물어보시면 담당자가 친절하게 알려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의 대부분 구청에서는 시민안전보험이 운영되고 있고 경기도와 인천, 부산 등 많은 지역에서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넘어지거나 다쳤을 때 본인 잘못이라고만 생각하시고 그냥 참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병원 치료를 받으셨다면 반드시 시민안전보험을 통해 보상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건 세금으로 운영되는 제도이기 때문에 마땅히 돌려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혹시 보험금 청구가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가족이나 자녀분께 부탁해도 됩니다. 주민센터나 보험사에서 신청서를 주고 필요한 서류는 병원 진단서와 신분증 정도면 됩니다. 통장 사본도 필요할 수 있으니 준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시민안전보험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 주변에 넘어져서 병원 다니시는 분이 계시면 꼭 알려주세요. 그냥 지나치면 받을 수 있는 돈을 놓치게 됩니다. 본인이 직접 알아봐야 받을 수 있는 제도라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들면 몸도 불편해지고 마음도 외로워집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자녀들이 바빠서 자주 못 찾아오고 친구들도 하나둘 줄어듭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 하루 누구랑 이야기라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마음이 쓸쓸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어르신들을 위해 정부가 특별히 준비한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정말 특별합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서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혼자 계시거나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께 꼭 필요한 서비스입니다. 정기적으로 돌봄 도우미가 집으로 찾아와서 안부도 묻고 건강 상태도 확인해 줍니다. 때로는 병원에 갈 때 함께 동행도 해주고 약국에 가는 것도 도와줍니다. 집안일이 어려운 분들은 간단한 가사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김영순 어르신은 작년에 이 서비스를 신청하셨습니다. 혼자 사시는 김 어르신은 몸이 불편해서 시장에 가는 일조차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돌봄 도우미가 일주일에 2번씩 집에 와서 필요한 물건도 사다 주고 말동무도 해줍니다. 김 어르신은 누군가가 나를 챙겨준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해졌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전에는 하루 종일 말 한마디 못하고 지내는 날도 많았지만 이제는 누군가 와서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안부를 물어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된다고 하십니다. 이 서비스의 가장 큰 장점은 전액 무료라는 것입니다. 정부에서 전액 지원하기 때문에 어르신께서 따로 부담하실 돈이 없습니다. 신청도 어렵지 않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셔서 사회복지 담당자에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신청할 때는 신분증과 통장 사본, 건강보험료 납부 내역 정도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혹시 혼자 가시기 어려우시면 자녀나 가족이 대신 신청해도 괜찮습니다. 요즘은 전화로 상담하고 신청 방법을 알려주는 경우도 많아서 집에서도 쉽게 문의할 수 있습니다. 돌봄 서비스는 단순히 생활의 편리함만 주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큰 효과는 마음의 안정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걱정해주고 챙겨준다는 느낌, 그것이야말로 어르신들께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외로움도 덜어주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사회적 거리두기가 길어지면서 혼자 계시는 시간이 늘어난 어르신들께는 정말 필요한 제도입니다. 그런데 이런 좋은 제도가 있다는 걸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복지관에서 알려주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만 합니다. 아무도 먼저 전화해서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내 주변에 혼자 계시는 어르신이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이 서비스 하나만으로도 삶이 훨씬 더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꼭 한번 신청 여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청하고 나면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어르신, 혼자서 힘들어하지 마세요. 정부가 마련한 이 서비스를 통해 따뜻한 돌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불편해지고 소득도 줄어듭니다. 하지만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어떨까요? 용돈도 벌고 건강도 챙기고 사람도 만나고 보람도 느낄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해 정부에서 마련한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노인 일자리 사업입니다. 2025년에는 역대 최대 규모의 노인 일자리가 제공됩니다. 무려 109만 8천 개의 일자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일자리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만이 목적이 아닙니다. 사회활동을 통해 건강한 노후를 보내는 것이 더 큰 목적입니다. 집에만 있으면 몸도 마음도 다쳐요. 가벼운 활동이라도 꾸준히 하다 보면 몸도 건강해지고 외로움도 덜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이정우 어르신은 올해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학교 급식 도우미 일을 하면서 학생들을 만나고 급식을 나누어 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내가 할 수 있을까 걱정도 하셨지만 막상 시작해보니 몸도 가볍고 마음도 즐겁다고 하십니다. 한 달에 30만 원 정도의 수입도 생기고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생겨서 좋다고 하셨습니다. 노인 일자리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공익활동형, 시장형, 사회서비스형이 있습니다. 공익활동형은 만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교통안전을 돕거나 공원에서 환경정비를 하는 일이 많습니다. 몸에 크게 무리가 가지 않도록 배려된 일자리입니다. 시장형은 만 60세 이상부터 참여할 수 있습니다. 카페에서 커피를 내리거나 마을 기업에서 물품을 판매하는 일도 있습니다. 사회서비스형은 돌봄 활동이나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활동입니다. 급여도 나쁘지 않습니다. 월 30만 원에서 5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일을 하면서 수입도 생기고 건강도 챙기고 사회활동도 할 수 있으니 일석삼조입니다. 이 일자리에 참여하려면 주민센터나 노인복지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분증과 통장 사본을 가지고 가시면 되고 담당 직원이 신청서를 도와줍니다. 신청 시기는 보통 연초에 모집하는 경우가 많지만 중간에도 추가 모집을 하는 경우가 있으니 지금이라도 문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정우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고 몸도 아팠는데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는 게 즐겁습니다. 사람들도 만나고 아이들도 만나고 건강도 좋아졌어요. 일자리를 갖는다는 건 단순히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내가 사회의 한 부분이라는 자부심도 생기고 활력도 생깁니다. 혹시 나는 나이가 많아서 못할 거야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노인 일자리 사업은 어르신들의 건강 상태와 능력에 맞춰서 배정됩니다. 너무 힘든 일은 주지 않습니다. 어르신들의 안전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또 하나 좋은 점은 이 일자리는 단순히 잠깐 하는 일이 아니라 꾸준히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6개월에서 12개월까지 지속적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도 안정적이고 생활도 훨씬 더 활기차집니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쉬지 않고 일해오셨던 어르신들께 이제는 조금 더 즐겁고 보람 있는 일을 할 기회를 드리는 것입니다.
혼자 계시기 답답하고 지루하셨던 분들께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이 노인 일자리 사업도 역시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도 먼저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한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시고 본인도 한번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하고 돈도 벌고 건강도 챙기고 사람도 만나고 웃음도 늘어나는 생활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5가지 혜택을 알려드렸습니다. 효도수당과 장수수당, 에너지 바우처, 시민안전보험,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그리고 노인 일자리 사업까지 하나하나 들어보니 나도 받을 수 있겠네 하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냥 지나칩니다. 몰라서 못 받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제 다 아셨습니다. 더 이상 모른다고 하실 수 없습니다. 이 혜택들은 그냥 공짜로 주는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성실하게 살아오신 대가입니다. 평생 일하고 세금 내고 자녀 키우고 사회를 위해 애쓰셨던 분들께 국가와 지역사회가 드리는 당연한 권리입니다. 부끄러워할 일도 아니고 눈치 볼 일도 아닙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건 반드시 챙기셔야 합니다. 특히 중요한 건 이런 제도들은 아무도 먼저 알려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본인이 직접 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꼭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5가지 혜택을 잘 기억해 두세요. 효도수당은 지역마다 이름도 다르고 금액도 다르지만 4세대 이상 가정이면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냉방비와 난방비를 줄여줍니다. 시민안전보험은 넘어졌을 때, 다쳤을 때 치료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께 큰 힘이 됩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은 건강도 챙기고 용돈도 벌고 사람도 만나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 모든 혜택을 다 받으면 한 달에 얼마나 될까요? 예를 들어 고양시에 사시는 어르신이 4세대 가정이라면 효도수당으로 월 7만 원을 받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로 전기요금 3만 원을 아끼고 노인 일자리로 월 30만 원을 벌고 돌봄 서비스까지 받으면 실질적으로 월 40만 원 이상의 혜택을 받는 것입니다.
1년이면 480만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설마 그런 게 어디 있어 하고 생각하셨던 분들, 실제로 이런 혜택을 받고 계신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차이는 딱 하나입니다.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아는 사람이 되셨습니다. 이번 주 안에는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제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뭐가 있나요? 하고 물어보세요. 자녀분들이 대신 신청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후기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한 어르신들이 계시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피어날 인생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건강관리법, 생활 속 절약 팁, 그리고 오늘 같은 복지 혜택까지 다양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어르신, 이제는 몰라서 못 받는 일은 없으셔야 합니다. 이번 주 안에 꼭 주민센터에 한번 확인해 보시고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모두 챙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더 건강하고 행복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